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은 고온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산채류에 대한 조기 방제를 당부했습니다. 강원 농기원은 장마 전 덥고 건조한 날씨로 인해 어수리와 두릅, 산마늘, 곤달비 등 산채류에 응애와 총채 벌레류가 생기기 쉽다며 발생 초기에 조기 방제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해충에 대한 작물별 농약 정보와 친환경 농자재 정보는 농촌진흥청 농약정보 서비스나 농사로 농업기술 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대회 조직위원회 주사무소 위치가 강릉으로 선정됐습니다. 평창 군민들은 조직위의 일방적인 결정이라며 사무소 위치 재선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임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평창군 대관령면. 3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렸던 올림픽 개폐회식장 자리는 대부분 텅 비어 있습니다. 기념관을 빼면 올림픽 유산 창출과 시설 사용 사업도 이렇다 할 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이에 강원도가 내놓은 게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전 세계 70여 개국에서 선수단 2,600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평창과 강릉을 공동 개최 도시로 꼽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청소년 대회 조직위원회는 대회 주사무소를 강릉에 두기로 했습니다.
2월 달에 이제 개최도시에 평창하고 강릉에 이제 추천 의뢰를 했고요. 그걸 우리가 받아서 4월 달에 현장 실사를 거쳤습니다. 결정 내용도 우리 같이 공유를 해줬습니다. 언론에 나가기 전에.
하지만 평창 군민들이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평창올림픽의 후속 사업인데 주사무소를 평창이 아니라 강릉에 둔다는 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주사무소 이전에 대한 그 지역 주민들은 전혀 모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동계올림픽을 개최한 이 대관령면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지역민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창군도 주사무소 위치에 대해선 조직위의 일방적인 결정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주사무소 후보지에 대한 최종 평가 내용을 공개 요청하고 조직위를 방문해서 주사무소 재선정 여부 등 여러 가지 대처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올림픽 개폐회식도 주사무소가 위치한 강릉 개최가 검토되고 있어 평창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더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
강릉 올림픽파크에 추진 중인 강릉 테니스장 조성 사업이 지하에서 나온 쓰레기 더미로 늦어질 전망입니다. 강릉시는 올림픽파크의 테니스장 12면을 이달 4일 준공하기로 하고 올해 착공했지만 과거 쓰레기 매립장이었던 지하에서 쓰레기가 나오면서 오는 8월로 준공 시기를 잠정 연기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지질조사에서 쓰레기가 많이 나와 올해 안 준공을 목표로 테니스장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속초시 관광 명소인 속초 해수욕장 헤드랜드에 야간 조명이 설치됩니다. 속초시는 다음 달까지 1억 5천만 원을 들여 속초 해수욕장 헤드랜드의 입구 아치부터 붉은 대게 조형물까지 시설물과 헤드랜드 측면에 야간 조명 시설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속초 해수욕장 헤드랜드는 파도 등으로 인한 연안 침식을 방지하기 위해 조성됐습니다. 동해시가 여름철 집중호우 등에 대비해 산림 재해 우려가 큰 사업장을 일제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산지를 전용하거나 일시사용 사업장 등 45곳으로 동해시는 다음 달 15일까지 재해방지 조치 준수와 허가 기준 준수 여부, 우기 대비 배수시설 설치 상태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게 됩니다. 또 점검 결과 조치가 필요한 사업장은 우기 전까지 재해방지 조치를 하도록 지도하기로 했습니다. 양양군이 시청각 장애인들을 위한 맞춤형 TV 보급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국가기관에 등록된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의 시청각 장애인으로 자막과 화면, 수어 방송을 편리하게 시청할 수 있는 시청각 장애인 전용 TV가 지원됩니다. 지원 희망 장애인은 다음 달 18일까지 읍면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삼척시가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 지방세 일부를 감면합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19 확진자나 자가격리자, 소상공인 소유 영업용 차량에 대해 자동차세를 전액 면제하고 임대료를 인하해준 착한 임대인에겐 임대료 인하율에 따라 재산세 최대 70%, 50만 원까지 감면합니다. 삼척시는 지방세 감면 규모가 3,270건, 1억 3천만 원 정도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늘부터 다음 달 7일까지 온라인을 통한 학부모 교육정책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강원도 내 유초중고 특수학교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교 개선과 아동 청소년 학교 밖 지원, 학부모 지원, 기타 교육정책 등 4개 분야로 나눠 운영됩니다. 교육청은 1차로 선정된 우수 제안 10개를 대상으로 강원도민이 참여하는 온라인 투표를 진행해 정책 공감도 순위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강릉시가 이달 31일부터 3주 동안 학교 주변 노래방과 PC방 등에서 청소년 유해 환경 개선 활동을 펼칩니다. 이에 따라 음주와 흡연, 거리 배회 등 청소년들의 일탈 행위를 단속 계도하는 한편 담배와 주류 판매업자 등에 대해서는 신분증 등 신원 확인 이행 여부를 점검할 계획입니다.
오늘 황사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강원도 곳곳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고 여기에 황사가 섞여 내릴 수 있겠습니다. 또 북쪽에 차고 건조한 공기가 강하게 내려오면서 대기를 불안정하게 만들겠는데요. 비가 오는 동안 돌풍과 함께 번개가 치면서 요란하게 오겠고요. 내륙과 산지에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비는 오후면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황사의 영향으로 오전까지는 미세먼지 농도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그래도 비가 내리면서 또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오후부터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강릉이 21도, 고성과 양양 19도, 정선은 17도로 대부분의 지역이 20도 안팎을 보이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동해 중부 해상은 낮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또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도 최고 3.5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고요. 주말 동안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화요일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